우리는 모두 희소식을, 좋은 소식을 듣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가, 가물어서 땅이 갈라질 때 비가 온다는 소식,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아픔이 다 해결됐다는 소식, 다 이게 좋은 소식, 희소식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 우한 코로나가 종식됐다는 희소식을 듣기를 원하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희소식이 들려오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통제하고 계시고 또 시간도 조절하시고 우리가 이 가운데 지나간다고 할지라도 저는 우리 성도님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바이러스가 나를 침입하더라도 내 안에서 소멸되게 하시고 또 나는 사람들에게 퍼뜨리지 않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오늘 어떻게 하면 감사함을 좋을까 하는 가운데 하나님 참 지금까지 우리 교인들 단 한 사람도 이 바이러스로 고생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얼마나 좋은 소식인지 모릅니다. 그가 오래전에 떠나온, 적어도 최소한 삼십팔 년 전에 떠나온 가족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삭이 열세 살 때 모리아 제단에서 번제물로 드려지는 사건이 있었다고 하면, 이삭이 태어난 것이 하나님이 고향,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이십오 년 만에 이르니까 이십오 더하기 십삼 하면 삼십팔 년이 됩니다. 삼십팔 년 만에 엄청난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들려온 것입니다. 그 소식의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동생, 아브라함이 장남이고 둘째가 나홀인데 셋째 물론 하란은 죽었습니다마는 그 바로 밑에 동생의 가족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동생의 가족에 많은 자녀들을 주셨고 그 자녀들 가운데는 딸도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던 것입니다. 그 가정에 자녀가 태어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고 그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적절한 때에 들려오게 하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통제하시고 다스리시고 지배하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교훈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 간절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족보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에 싫어하는 성경의 내용이, 가장 싫어하는 성경의 내용이 족보입니다. 왜 이 족보가 나오는가? 왜 이런 족보가 나오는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이 부분을 아마 눈여겨보신 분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이 본문에 대한 설교를 들으신 적이 있나요? 육십 년 평생 예수 믿었는데 설교를 들으신 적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본문을 가지고 설교하려는 목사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저도 원래 이걸 건너뛰어야 되나 할 게 없는데 하고 꽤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주신 게 나의 말이니 건너뛰지 마라. 내가 이걸 통해서 하는 말이 있다. 주고자 하는 교훈이 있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지고 씨름하는 가운데 과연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하는 확신을 담아 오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좋은 소식이 아브라함이 경건시험을 통과한 다음에 들려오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경건시험을 통과한 후에 희소식이 들려오게 하였습니다. 이십 절 말씀에 이 일 후에라는 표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십이 장에만 해도 바로 비슷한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그 일 후에, 오늘 이십 절에는 이 일 후에, 이 일 후하고 그 일 후하고 차이가 뭐죠? 그와 이의 차이인데, 히브리어 본문에서는 점 하나, 점 하나 차이입니다. 이 표현이 히브리어 성경에 딱 세 번 나오는데요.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일 절에 그 일 후에는 다섯 번 정도 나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의 이 일 후에라는 표현은 한 세 번 정도 나오는데, 항상 중요한 지점에 나오는데 다루던 주제를 마감하고 새로운 주제를 언급할 때 이 표현이 나옵니다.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경건시험을 통과하는 내용이었고, 바로 이십 절부터는 경건시험을 탁월하게 합격한 아브라함에게 들려온 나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가문에 관한 소식입니다.
근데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전개될 아브라함이 펼쳐질 하나님의 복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이 창세기 사십팔 장 일 절에도 나옵니다. 사십팔 장에 보면 그 앞부분에는 야곱이 죽기를 앞두고 요셉을 불러서 몇 가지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제가 등장하는 가운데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불러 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도 이 내용이 나옵니다. 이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 유언적 권면을 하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표현이 이 일 후인데, 바로 새 지도자, 가나안 정복의 주역을 담당했던 새 지도자 여호수아, 또 요셉, 요셉의 장래에 관한 기사, 제사장 엘르아살의 장래 기사를 다룹니다. 그래서 항상 이 표현이 등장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전개하는 새로운 것들을 우리로 하여금 예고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경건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말 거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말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두로 맹세한 말씀 그대로 이제 하나님의 예고한 대로 복이 다음 단계로 착착 진행해 간다. 지금은 힘듭니다. 모두가 힘듭니다. 대기업도 아우성이고 소기업하는 분도 아우성이고 온 사람들이 아우성입니다. 우울증에 걸린 분도 있고 정말 힘들어하는 분이 한둘이 아닙니다. 한둘이 아니라 온 백성이, 온 나라가 그런 가운데 있는데, 적어도 믿음의 자녀들인, 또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우리도 함께 고통을 당하고 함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이것을 인내로 통과할 때, 믿음으로 통과할 때, 믿음으로 겪어나갈 때, 그 다음에 하나님이 준비한 희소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잘 겪어야지. 사람들은 앞에 기다리는 영광을 바라보며, 승리를 바라보며, 승리의 월계관을 바라보며 독한 훈련을 합니다. 심지어는 지옥과 같은 훈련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시상대에 내가 서서 그 영광의 월계관을 받을 순간을 생각하면서 참고 견디고 참고 견디고 훈련하고 지옥 훈련이라도 기쁨으로 나아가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정말 혹독한 훈련, 그 아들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는 이 혹독한 훈련이 끝날 때, 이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칠 때 하나님께서 그래 잘했어, 너 백 점이야 라고 선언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삼십팔 년 만에 아브라함에게 희소식이 들려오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의 끝에는, 믿음의 길의 끝에는 항상 좋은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하여 나아가는 삶의 끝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예비한 위대한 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 이 우한 코로나를 대처하는 방법이 불신자와는 다를 것입니다. 건강상 유의할 것 다 유의하겠지만 손도 더 열심히 닦고 또 마스크도 착용하고 또 가급적으로 거리를 두고 나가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이 모든 우울증에 빠질 수 있는 상황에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딸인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동생 나홀의 가족 소식이 들려오는 시간을 조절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동생 나홀에게 그동안 삼십팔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그것은 자기가 동생을 떠났을 삼십팔 년 전만 해도 먼저 결혼한 자신도 자식이 없었고 동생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먼저 부름받아 이 세상을 떠난 막내에게는 자식이 있었죠. 그런데 그 삼십팔 년 사이에 하나님이 자식들을 얼마나 많이 줬는지, 얼마나 많이 줬는지 아들이 본처를 통해서 아들이 여덟 명, 그 다음에 첩을 통해서 아들이 네 명, 도합 열두 명의 아들을 주신 거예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 여덟 명의 아들에 관한 이름이 쭉 나옵니다. 우스, 부스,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 게셋, 하소, 빌다스, 이들람, 브두엘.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이십사 절에 보면 또 첩을 통해서 네 명의 아들을 낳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죠. 이렇게 동생에게 아들이 열두 명이 한따스죠. 한따스가 날 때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몇 명 있었습니까? 첩을 통하여 난 이스마엘과 아내를 통하여 난 이삭밖에 없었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누가 자녀의 복을 더 받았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누가 자녀의 복을 더 받았다고 얘기하겠어요? 나홀이, 고향을 떠나지 않은 나홀이 더 받았다고 하겠습니까? 뭐 신의 부름 받았다고 하는 아브라함이 더 받았다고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둘밖에 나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이 더 복받았다고 얘기하겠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러나 이게 우리가 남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내 자신일 때 내 자신이 동생 소식, 동생이 열두 명의 자식을 낳는데 나는 달랑 둘밖에 없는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볼 때도 내가 복을 더 받았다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하기는 힘듭니다. 그렇게 얘기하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분명 동생에게 이렇게 많은 자식을 주고 이렇게 이런 역사를 하셨지만, 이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들려오는 타이밍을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맞췄다는 거예요. 이스마엘을 낳기도 전에 그 얘기를 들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겠어요. 아니 뭐 하나님이 나한테 뭐 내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같이 많겠다고 했는데 동생은 뭐 집을 떠나지도 않고 혼자 남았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 받아 여기 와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하나님 말도 안 돼. 하나님이 나한테 준다는 복을 착각하고 내 동생 나홀한테 준 게 아니야? 아, 이럴 수 없어 라고 상처받을 수 있겠죠. 그러나 이거보다 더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팠던 것은 이런 소식을 아브라함이 미리 다 알고 있었다면 어떻게 이삭을 내, 이삭을 제단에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때 순종할 수 있으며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도 안 됩니다. 고향에 있는 내 동생한테는 이렇게 자식을 많이 줬는데 나한테는 이렇게 자식 많이 준다고 해놓고는 둘, 달랑 둘밖에 안 줬는데 그 중에 하나는 내보내고 또 그 중에 하나는 또 번제물로 드리라고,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신앙의 현실은요, 우리의 삶의 현실은 냉혹합니다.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그거 알아야 됩니다. 믿음 생활하면 장미꽃길, 양탄자가 깔려있는 것처럼 모든 게 무조건 잘 될 거야. 눈에 보이는 대로 잘 되고 평안하고, 불신자가 볼 때 야, 예수 믿으니까 저 가정은 잘 되는 것밖에 없고 안 되는 건 없구나. 저 사람은 병도 안 걸리고 저 사람은 고통도 없고 저 사람은 안 되는 일도 없고 잘 되는 것만 있구나. 그렇다면 예수 안 믿겠다는 바보 멍토구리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아브라함이 오해할까봐 그 동생의 소식이 들려올 때를 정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시험에 다 통과한다면, 그 소식을 전해드렸다면 그가 이스마엘을 어떻게 내보내겠으며 이삭을 어떻게 제단에 하나님이 명령하는 대로 드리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단한 것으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멈추신 것으로 나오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것을 배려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것을 조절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덜 상해서 그 소식이 들려오는 시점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경건 시험에 합격한 다음에 들려오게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소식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저 우연히 들려온 게 아닙니까? 삼십팔 년 만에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 당시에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체부가 메일을 전해주는 것도 아니고, 삼십팔 년 전에 아브라함이 떠났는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도대체 어디에 사는지 알 게 뭡니까? 그런데 이 소식의 내용을 보니까요, 여덟 명의 아들, 첩을 통해서 네 명의 아들, 열두 명이 낳았다고 얘기하는데, 특별히 이 기록을 보면 손자들에 관한 여덟 명의 아들, 그 다음에 첩을 통해 난 네 명의 아들 중에 그 손자들에 관한 기록이 하나도 없는데, 손자의 혹은 손녀에 관한 기록이 딱 한 사람만 나와요. 그게 바로 이십삼 절에 나오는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다는 언급입니다. 리브가는 딸인데 브두엘은 여덟 명의 아들 중에 막내입니다. 여덟 명의 아들들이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어떤 자식을 낳는지에 관한 것은 없어요. 다만 그므엘에 대해서 아람의 아버지라고 표현할 뿐. 근데 원래 이십삼 절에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는 이십삼 절 맨 앞에 나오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맨 뒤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원래 원문에는 앞에 나옵니다. 브두엘은 그냥 보십시오. 이십이 절 맨 끝이 브두엘이 아닙니까? 맨 끝에 브두엘이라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 낳았다. 그런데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밀가가 낳은 자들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히브리어 원문 순서대로면 이래 이렇게 낳는데 브두엘이 브두엘이 리브가를, 그 리브가는 딸이 딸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눈이 번쩍 뜨는 게 뭡니까? 딸 낳았다는 딸, 손자, 손녀. 왜 그게 희소식입니까? 왜 아브라함의 눈이 번쩍 뜹니까? 며느리감이잖아요. 며느리감이잖아요. 이게 우연히 들려온 소식일까요? 하나님 때를 맞추고 시기를 맞추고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가나안 땅 여인과 결혼시킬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멸망시킬 가나안 족속과 결혼시킬 수 없죠. 가나안에 살고 있는 여러 지파, 헷 사람이든지 브리스 사람이든지 그들과 결혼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아브라함에게 정말 이제는 자기 시대가 끝나고 아들의 시대가 오는데, 이제 아들이 결혼하려면 결혼하려면 그래도 믿을 수 있는 가문과 결혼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 가운데 정말 쭉 낳는데 아들을 여덟 낳고, 그런데 막내 브두엘이 리브가를 낳았다. 근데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요, 족보를 언급할 때는 족보에는 여성분들 죄송합니다만은 여성은 거의 족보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됩니다. 성경에요. 이름이 안 돼요. 그런데 보세요. 이게 다른 자 손자들은 하나도 이름이 언급이 안 됐습니다. 그러면 브두엘 막내 여덟째가 난 부두, 브두엘이 난 리브가는 첫째 딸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브두엘은 사실 아들을 낳았어요. 그 아들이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을 그렇게 고생시킨 야곱의 외삼촌 라반입니다. 라반이, 라반이 리브가의 오라비입니다. 자, 이십사 장 보세요. 이십사 장에 보시면 이십구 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으니 이렇게 나오죠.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으니 있어 그의 이름은 뭐라? 라반이라. 육십 절에 오십 절에 보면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그 다음에 오십오 절에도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들려온 이 동생의 가족에 관한 동생들이 열두 자식들을 낳았다 그렇게 하는데 그, 그 소식의 중심에 아브라함의 눈을 딱 뜨게 하는 것은 뭐야? 며느리감이 있다. 이게 우연일까요? 우리 하나님 너무 멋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것을 통제하시고 다스리시고 관리하시는 주권적인 하나님을 믿습니다. 작은 것도 하나님이 통제하시고 큰 것도 통제하시고 보이지 않는 것도 통제하시고 보이는 것도 통제하시고 개인만이 아니라 단체도 국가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다 지배하고 이끌어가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인 것, 저의 아버지인 것, 우리 성도님들의 아버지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십팔 년 동안 아무 소식을 듣지 못한 그의 가족 소식을 듣게 했는데 그 동생의 가족의 손녀딸이 하나 났는데 그게 리브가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리브가가 태어날 무렵에 리브가가 태어날 무렵에 이삭이 태어나도록 하나님 역사한 거예요. 하나님이 천생연분 부부로 만들어 주려고. 이십사 장의 내용이 그겁니다. 우연 아닙니다. 실수 아닙니다. 이러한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제 내가 내 아들의 며느리를 얻으려면 가나안 땅이 아니라 내 고향 동생의 집으로 사람을 보내야 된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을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하십니다. 내 눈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게 믿음이 아니겠죠. 내 일에 하나님의 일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보이지 않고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보다 잘 된다고 하나님은 나에게 복은 안 주고 저 사람들에게 복 줬어 라고 원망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쉬지 않고 멈추지 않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은밀하게 당신의 계획에 따라 우리에게 아들, 딸인 하나님의 아들, 딸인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역사하십니다.
그 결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복을 받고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힘들고 어렵다고 탄성을 지르고 탄식을 하며 아파하며 괴로워하며 하나님 있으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외친다면 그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겠죠. 터널을 통과할 때는 다 힘듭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에게 가장 공포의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자전거 타고 터널을 통과할 때가 가장 공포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특별히 그 터널을 통과할 때 대형 트럭이 지나갈 때는 그 천둥 번개 이상의 괴성이 온 몸에 전율을 일으킬 정도로 소리가, 한번 해보세요. 일이 안 풀릴 때, 이런 일 저런 일 속상할 때 다 힘듭니다. 그러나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그 터널을 통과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그때 그 좋은 소식이, 하나님이 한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오는 거죠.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가야지. 믿음으로 겪어내야지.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는 성도님이나 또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이나, 아, 우리 하나님 위대하구나, 낙심하지 말아야지, 힘내고 잘 극복해야지, 이런 결심과 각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기에 힘들어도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는, 아브라함에게 준비하시고 행하신 모든 일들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인 우리에게 그와 같이 하시는 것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인내로 기쁨으로 나아가도록 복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